저희 이제 공인중개사 첫 발을 내디디시는 분들한테 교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 교육을 진행하고 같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물어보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길거리를 다니다 보면 네오비 로고를 쓴 네오, 그리고 또는 네오비 로고는 아닌데 네오비에서 봤던 디자인 비슷한 <laughs> 사무실들이 제법 많아요. 근데 이거 보시면서 하시는 말이 그럼 네오비가 프랜차이즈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교수님께서 설명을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오비 안에 수료하신 분들이 네오비 로고를 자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그렇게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뭐 간판에도 넣으시고 썬팅에도 넣으시고 뭐 다양한 뭐 만들어 쓰시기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네오비 안에는 프랜차이즈 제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네오비 로고를 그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뭐 매년 초가 되면 또 네오비가 로고가 들어가 있는 예쁜 어떤 기념품 같은 걸 만들거든요. 그런 것들을 받으시면 또 이렇게 사무실에 게시해 놓기도 하고 이렇게 하셔서 지금 이제 사실 이렇게 보면 우리끼리는 알아. 저희가 네오비 사무실이라는 거. <laughs> 우리끼리는 이렇게 알도록 그렇게 서로 티를 냅니다.
<laughs> 맞아요.
뭐 티를 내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공동중개하기가 쉬워서 그래요. 그래서 같은 곳을 배웠고 이상하는 목표와 가치가 같기 때문에 중개, 소통이 굉장히 편하게 잘 된다는 특징을 갖고 있어서 그렇게 많이들 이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프랜차이즈를 만들어 달라라는 요청이 굉장히 강력하게 예, 쇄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짬짬이 관련된 부분에 대한 설계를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도 좀 하고 있고, 그래서 아마 이천이십삼 년에는 네오비 프랜차이즈에 대한 기대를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만들려고 하는 핵심은 여러분의 중개를 정말 쉽고 편하게, 그리고 동시에 빠르고 안전하게, 그러면서 효율을 극대화하는 이런 지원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그 만족할 만한, 이 업계를 싹 바꿔버릴 만한 그러한 혁신적인 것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진짜 네오비가 확실히 다르다라고 제가 간증 아닌 간증 좀 그렇긴 하지만 해드리면 확실히 교수님은 중개업을 하신 공인중개사로서의 입장에서 교육을 설계하시고 방향성을 만들다 보니까 단순히 지금 이 교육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이제 네오비 수강을 하신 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중개업을 좀 더 편하고 잘할 수 있을지, 그다음에 먹고 사는 부분에 대해서 걱정 없이 지낼 수 있게끔 만들고자 노력하시는 부분들이 정말 큰 것 같습니다. 근데 교수님 솔직히 말하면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요?
그래야 됩니다.
왜요?
일단은 부동산 중개업 시장이 크게 바뀔 거예요.
네. 음.
이유가 뭐냐면 지금 현재 있는 분들이 다 먹고 살 수가 없어요. 이제 한번 구조조정 내지는 좀 솎아질 거거든요.
그쵸. 음.
세대 교체도 이루어질 거예요.
음.
지금까지 모든 산업 분야가 세대 교체와 구조조정을 했잖아요. 그런데 부동산 중개업은 아직도 안 됐잖아요.
그쵸. 좀 느린 편?
느린 정도가 아니죠. 아직도 삼십 년째 하고 있으면은 이거는 <laughs> 그렇죠.
많이 느린 편? 마-, <laughs> 시대가 많이 바뀌었어요. 맞습니다.
그 시대의 흐름을 물론 따라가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못 따라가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어떻게 보면 이러한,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결국 우리가 소비자들로 하여금 비전문성, 그 다음에 불친절, 이런 부분들을 욕먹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구태하다, 무슨 뭐 발전이 없다, 뭐 이런 식의 욕을 먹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음.
그래서 시대가 변화하고 있어요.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그래서 변할 거라서 이 변화하는 시대에 살아남으려면 빨리 적응해서 빨리 대응해야죠. 음, 그걸 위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확실히 그냥 교육을 위한 교육이 아니라 중개업계를 위한 교육을 진행하고자 여러 가지로 이제 교수님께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다는 점. 그래서 중개업을 하실 때 지금 당장에 뭔가를 배운다 해서 그치지 말고 향후 그 중개업 하는 데 있어서 나의 동반자, 든든한 지원군을 얻는다라는 생각으로 네오비를 좀 더 생각해 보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이 그 얘기를 하세요. 교수님께서는 교육만 하는 것 같지 않다. 다른 거 이것저것 한다고 주-, 수업 중에도 얘기하시고 이제 같이 막 하시잖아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교수님께서 중개업 이 교육을 시작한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네트워크를 만들려고 한 거고, 그다음에 제가 기억하는 바로는 우리 이제 네오비 수업을 들으신 분들이 기본적으로 먹고 사는 게 해결이 되면 그 다음에 교수님이 진짜 하고 싶은 그 무언가를 위해 함께 나아갈 동반자를 만들기 위해서 이 수업을 시작했다 라고 생각, 얘기하셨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 이제 공인중개사 첫 발을 내디디시는 분들한테 교수님께서 궁극적으로 이 교육을 진행하고 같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질문이 너무 멀리 가셨어요.
아, 그래요?
네, 거기까지, 거기까지 가시면 한편으로는 꿈이고 비전이기 때문에 뭐 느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못 느끼시는 분들도 좀 계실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궁극적으로 해결해드리고 싶은 거는 노후예요.
<laughs> 그래도, 어. 네. 음. 네. 음. 그쵸.
노후. 노후에 어떻게 하면 안정적인 삶을 살 것이냐, 이 부분인데, 그러려면 수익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이 수익을 어떻게 하면 안정적으로 만들 것이냐 라는 거거든요. 어, 수익을 안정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수익이 만들어지는 구조가 다변화가 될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보면 개인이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규모의 경제라는 걸 이루어야 되거든요. 이 규모의 경제를 만들기 위해서 네트워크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고, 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공인중개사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 네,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아쉬운 거는 뭐 공인중개사들을 대상으로 하는 뭐 은행도 없고, 공인중개사들을 도와주기 위한 어떤 건설회사 이런 것들도 없고, 뭐 공인중개사들의 생계를 위한 어떤 연금 이런 것도 없고, 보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음. 음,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좀 만들고 싶어요. 네, 그래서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목표와 방향 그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근데 더 나가면 안 되니까 네, 네, 거기까지만.
그쵸, 여기까지. <laughs> 네, 제가 이제 교수님한테 여쭸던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수님의 이제 방향성을 이해하신다면 왜 교수님께서 매출 상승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많은 분들께 교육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진정성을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제 질문 드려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 대표님께 부탁드릴 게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몰라요.
몰라요? 내일이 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합격자 발표 날.
아, 브라보.
네, 어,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되었어.
브라보. 일 년이 이렇게 빠르군요.
이, 어, 네, 아니, 한 달이 훅 지났죠.
네. 네.
근데 이번 시험이 그렇게 어려웠대요.
네.
그래서 쓴고배를 마시신 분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고생하셔서 합격의 기쁨을 이제 곧 맞이하실 분들께 축하 응원의 한 말씀을 해주시자면?
음. 일, 일단은 떨어지신 분들한테 위로의 한 말씀이 좀 먼저 네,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위로, 아, 네, 위로의 한 말씀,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위로의 한 말씀 먼저. 네.
일단 열심히 노력하셨으나 고배 쓴 잔을 마신 많은 그 수험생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음.
공인중개사 시험은 인생을 살면서 꼭 알아야 되는 기본적인 경제관념과 법률적인 지식을 배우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와 가치가 있는 그러한 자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비록 이번에 실패하고 네, 또 원하는 결과를 내지 못했더라도 끝까지 포지, 포기하지 마시고 인생을 살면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을 배우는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끝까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을 응원드립니다. 자, 다음에 공인중개사 이미 가채점 해보시고 합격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이제 최종적으로 합격의 쐐기를 박는 합격자 발표가 내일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이미 가채점을 해서 합격했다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내가 예상하는 것과 직접 확정된 통보를 듣는 것은 느낌이 많이 다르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공인중개사 합격하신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철저하게 준비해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꿈과 미래를 위해 한치의 흐트럼 없이 정진하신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여러분이 진짜 바라고 원하는 그 미래에 한, 한 걸음 더 성큼 다가가시기를 원하고요. 공인중개사 공부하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하실 게 더 많다는 거 <laughs> 미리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충분히 잘 해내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힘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내면은 또 아쉬워하실 분들이 있어서 우리 <laughs> 중개실무 마스터 과정이 사실상 초보 공인중개사 분들도 많이 들으시지만 현업이신 분들이 많이 신청하는 수업이거든요.
네.
현재 중개업을 더 잘하기 위해서, 매출 상승을 위해서 이제 네오비의 문을 두드리시는데 요즘 교수님도 아시다시피 많이 어려워요. 어, 제가 기어, 교수님께 들었던 바로는 그 십 년 그 중에서도 가장 어려웠 어려운 시기다? 라고 얘기해 주셨던 것 같은데 지금 현업에서 굉장히 힘들게 고군분투하고 계시는 우리 공인중개사 분들께 위로와 응원의 말 한마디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하, 뭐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뭐 전국적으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다수의 지역과 대다수의 개업 공인중개사 분들이 참 먹고 사는 문제에 시름이 깊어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이러한 때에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어, 본인, 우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무언가 시장 상황과 여건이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무언가 하려고 열심히 노력한다고 결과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 몇 년 동안 경기 좋아, 좋았을 때가 있었죠. 그때 이미 충분히 좀 여건을 마련해 놓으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만약 그렇지 못했다면 참 고민이 되죠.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건 뭐냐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우리가 열심히 노를 젓는다라는 개념보다는 곧 돌아올 좋은 상황을 위해서 열심히 노를 정비해야 될 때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중개업을 하면서 부족하다고 느꼈던 점, 내가 중개업을 하면서 좀 아쉽다고 생각했던 점, 이런 부분들에 대해 보완하시고 갖고 나가시고 준비하시는 그런 시간 가져보셨으면 하고요. 중개업 경기가 좋았을 때 돈을 어느 정도 좀 벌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떠나라! 해외여행 풀렸다. 해외여행 가서 신나게 놀고, 네, 그리고 즐길 거 즐기고, 그리고 다시 와라. 그리고 나서 새 출발을 시작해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그럴 때입니다. 그래서 어, 뭐 잘 하셨던 분들은 휴식과 여유를, 좀 어려우셨던 분들은 재정비와 재도약을 준비하시는 그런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한 가지 분명한 거는 배우려고 하는 분들은 항상 결과가 좋습니다. 배움의 끈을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뭐 어떤 금전적인 부분이나 또는 시간적인 부분들 때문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힌트 하나 드리면 책을 보십시오. 세상의 지혜를 가장 쉽고 빠르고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은 독서하는 방법입니다. 독서를 통해서 제 도약의 기회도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이 기회도 잘 이겨내시고 그리고 새로운 더 좋은 세상을 위해서 함께 노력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힘내세요. 네.
오늘의 방송은 저희가 유튜브에 계속 남겨놓을 거니까요. 혹시 이해 안 되거나 궁금한 거 있으면 영상 쭉 보시면 되고요. 그럼 오늘 생방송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유장님.
네.
어우, 진행 잘하시는데요.
<laughs> 아, 정말요? 네.
<laughs>
자, 지금까지 우리 네오비 과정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교수님께 여쭤볼 기회가 없어서 오늘 교수님께 직접 여쭤보고 전격적으로 해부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중개실무 마스터 과정이 궁금하셨던 분들한테 정말 도움되는 유익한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저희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게끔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어요.